예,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스마트건설 챌린지 도로 분야 스마트 기술 교통법규 위반 에이아이 분석 기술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안 걸리면 그만이라는 생각으로 보통 현재도 여러 도로 구간에서 이제 진로 변경 위반이나 신호 위반, 그리고 중앙선 침범과 같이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천만한 교통법규 위반 상황이, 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이 또 발효가 되고, 그 다음에 시행이 되면서 하나 또 추가된 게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라는 상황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도 국-, 스마트 국민 제보라는 그 국민제보 경찰 앱이 있는데, 거기에 신고되는 접수로 인해서 경찰관 담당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고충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이라는 이 지금 항목도 추가로 이제 더 위반 사항이 추가가 됨으로써 경찰 담당하시는 분들의 또 업무가 더 가중되는 그런 아마 일이 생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개발 기술 배경 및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통법규 위반별 교통사고 신고 내용 현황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약 두 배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신고 건수가 늘어나는 만큼 교통 위반 상황에 대한 어떤 시-, 사고 건수, 사고 건수에 대한 내용들은, 어, 점차 사망자 수도 이제, 어, 좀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이런 그 신고 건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지금 담당을 하시는 경찰 담당하시는 분들의 이제 업무가 좀 가중이, 어, 불가피한 상황이고요. 그런 불가피한 상황에서, 어, 경찰 분들한테는 그 시스템 개선이라든지 그 민원 신고에 대한 어떤 에이아이 기술을 좀 필요로 하는 상황이 지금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개발 기술 배경 및 필요성에 대해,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통법규 위반 상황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 필요성은 일단 민원 처리 담당 경찰 업무 그 과부하 해결 방안 제시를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어, 지금 경, 예를 들어서 저, 전부 경찰청 같은 경우에 지금 열아홉 개의 이제 경찰서가 존재를 하는, 아, 열다섯 개 경찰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열아홉 분이 이제 담당하시는 민원 처리를 이제 담당하시게 됩니다.
일선서는, 어, 일선서에서는 지금 일급서에서는 거의 한 다섯, 두 분 정도의 이제 주무 전문 담당관이 이제 민원 처리를 담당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열한 곳의 일선서는 단 한 분만이 민원 처리를 지금 담당하는 현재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어, 경찰 담당자 하루 평균 이제 공익 신고 처리 건수가 오십 건에서 백 건 정도로 지금 업무에 과중한 지금 상태이고요. 그 경찰 관계에 되시는 분, 분이 갈수록 공익 신고는 그 증가하는데 이제 업무 인력에 대한 그런 예전과 같은 피로도가 좀 상당하다라는 그 고충을 좀 얘기를 하셨고요. 그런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서 반드시 시스템이라든지 그런 거에 개선이 좀, 어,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어, 들었습니다. 저희가 개선하고자 하는 시스템은 현재는, 어, 스마트 제-, 국민제보라는 앱을 통해서 블랙박스랑 이제 스마트폰으로 직접 촬영된 영상을 제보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제보된 영상은 경찰청에서 그 경찰 담당하시는 분의 담당하시는 분이 육안으로 직접 하나하나 동영상을 확인을 해가면서 위반 사항을 지금 판독 중에 있고요. 그런 상태를 저희는, 어, 육안으로 판독했던 그 프로세스를 저희가 에이아이 프로세스를 탑재를 해서 최대한, 어, 신속한 민원 처리, 그리고 경찰 담당자의 업무 효율 증대, 그리고 교통 분석 업무의 자동화를 최대한 활용하고자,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술에 대한 상세 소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인공지능 응용 모델 개발 및 적용을 통해 교통법규 위반 상황에 대한 서비스 업무를 좀 향상시키고자, 어, 경찰 데이터, 경찰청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저희가 최대한 교통법규 위반 상황별 데이터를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서 탐지를 해내는, 해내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구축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은 현재는 진로 변경 위반, 그다음에 신호 위반, 그다음에 중앙선 침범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타 법규 위반에는 이제 보행자 보호 위반이라든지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위반 사항들을 경찰청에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저희가, 어, 더 다양화시킬 예정에 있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보시는 기술 같은 경우는 진로 변경 위반에 대한 이제 세부 프로세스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교통법규 위반 분석 기술 개요인데요. 일단은 차선 탐지 dataset 구축하고, 그다음에 차선 탐지 에이아이 모델 학습 모델 생성, 그다음에 분석 영상에 대한 차선 위치를 탐지, 그리고 그 위에 차, 차량 객체를 저희가 classification 에이아이 학습 모델 생성, 그다음에 정보를 분석해서 그 알고리즘을 통해서 차선과 차량에 대한 그, 어, 객체 연관 관계를 저희가 알고리즘으로 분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위반인지 정상인지 판독을 하게 되고요.
도로 차선 및 차량 객체 classification 모델 적용은 일단은 분석 알고리즘 처리 프로세스인데요. YOLO 모델 적용한 딥러닝, 딥러닝 모델 학습을 통해서 저희가 도로 차선 및 차량 객체를 classification 모델 획득을 했고요. 그리고 촬영된 이미지에서 도로 차선 및 객체를 탐지, 그리고 탐지된 도로 차선 및 객체에서 class value를 추출합니다. 교통법규 위반 상황 분석 알고리즘에서 저희가 추출된 value 값을 이용해서 input 값으로 어, 객체 분류 정보를 통해서 그 다음에 보실 차량 어, 이제 차선 탐지 알고리즘과 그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어떤 연관성, 중복도, 그러니까 그 차선과 차량에 대한 어떤 위치값을 이용해서 이 차가 과연 차로에 주행을 했는지, 차선을 밟고 주행을 했는지에 대한 그런 판독을 하게 됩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반 교통법규 위반 탐지 기술 적용 예시인데요. 일단은 동영상을 입력을 받고 동, 그 교통에 대한 객체를 탐지를 하고 차선과 차량에 대한 객체를 탐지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객체 그 차선과 차량에 대한 어떤 위치값을 이용을 해서 이 차량 자체가 이 지금 중앙선을 침범을 했는지 아니면은 어, 침범을 안 했는지의 여부를 가지고서 저희가 판독을 하게 돼 있습니다. 어, 동영상 이제 시연, 지금 보시는 거는 중앙선 침범에 대한 이제 시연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차가 오다가 지금 차선을 밟았을 경우에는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원래는 이거를 경찰청에서는 지금 이 영상에서 차선을 밟았을 때 그 차량 번호와 그다음에 위반 상황, 중앙선 침범이라는 위반 상황에 대한 그런 저, 이제 정보를 제공을 해주게 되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터널에서의 이제 터널에서 지금 씨씨티비가 없는 구간에서 뒤에 차량이 블랙박스로 촬영, 촬영된 영상을 이제 분석한 결과입니다. 지금 앞차에 대한 앞차가 질, 이제 진행을 하다가 지금 이제 실선 차선에서 차량을 이제 차선을 이동을 변경을 했을 때 지금 그 차량에 대한 위반 상황을 표출을 해주는 거고요. 이 표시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차량 번호와 그다음에 위반 사항들을 또 어, 경찰청 쪽에 정보를 제공해주게 됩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네. 개발 기술 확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보행자 보호 위반 어, 항목 추가에 따른 분석 모델을 좀 고도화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그 어린이 보호구역도 위반 사항을 경찰청과 상의하에 지금 이제 그 추가 지금 예정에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을 통해서 지금 경찰청을 수여기관으로 해서 그 다양한 영상을 좀 제공을 받을 예정에 있고요. 그다음에 현장 시범 적용을 통해서 다양한 그 위반 사항에 대한 다양성을 좀 모델을 고도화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그 교통 위반 상황에 국한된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본인의 안전 운전 습관이라든지 그거를 레벨화해서 운전 보험의 차등 적용, 그다음에 렌터카 보험비용 차등 적용이라든지 취약 도로망 개선, 그다음에 취약 교통 시스템 개선이라는 어떤 아이템으로 서비스를 좀, 어, 구축하고자 지금 예정에 있고요. 그다음에 산업으로는 뭐 카메라 시장이라든지 영상 분석 기능 다변화, 그다음에 이동형 감시 씨씨티비 쪽으로 약간 좀 서비스를 더 고도화시킬 수가 있을 거라, 어, 판단됩니다. 또한 저희는 교통법규 위반 통합 분석 및 안전운전에 대한 서비스를 각 보험사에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서 본인에게 어떤 개인정보의 활용 동의를 받은 상에서 이제 하, 받는다는 전제하에 지금 이제 서비스를 좀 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사업을 확장시킬 수 있는 시장을 좀 확보하고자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효과로는 아마 보험료 할인을 위한 본인의 안전운전 습관화라든지, 네, 보험사 측에서도 보험 대상자의 법규 위반 점수를 기반으로 한 보험료 차등 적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스마트건설 챌린지, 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질문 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만 하겠습니다.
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제가 궁금한 거는 처음에 앞에 부분에서 기술 개발 기술 배경에서 음, 이 공공신고 건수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추세가 현재 이 저기 보여주신 주행 그 뭐 중앙선 침범이라든지 이런 아주 극단적인 케이스에 대한 것이 늘어났다라기보다는 다른 게 늘어난 게 아닐까요?
네. 네.
제가 생각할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경찰청에 신고되는 총 그 수량이 전체 육십만 클립 정도 동영상이 지금 저기 민원 신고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 육십만 건이란 게 다양하게 지금 신고 위반 이 그래프에 보시면 여기 그래프에 보시면 이제 신호 위반, 그리고 방향 지시등 미점등, 중앙선 침범, 그리고 교차로 통행 방법 위반 형태의 이제 순으로 거의 이제 민원 신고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경찰청 속에, 저, 쪽에서도 지금은 좀 확실한 어떤 그 에이아이로 분석하기에 확실한 범칙 대상, 위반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지금 모델을 구축을 해서 경찰청 쪽이랑 이제 현장 그 시범 지금 저기 테스트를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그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뭐 신고 절차를 간소화하는 어, 이유 등을 통해서 사실은 주정차에 대한 단속이 훨씬 더 많이 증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배, 배경 부분에서 혹시 이 부분을 간과하시지는 않았나라는 걱정이 되기는 요게 있으니까 또 할 말은 없기는 해요.
네. 네네. 아, 근데 저도 이제 그 주정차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경찰청 담당하시는 분하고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주정차 같은 경우는 지자체 권한이 좀 큽니다. 지자체에서 주로 이제 단속을 하기 때문에 일단 지자체에서 주정차에 대한 지, 저기 위반에 대한 딱지를 끊는 거고요. 경찰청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국민 제보를 통해서 어떤 교통법규 위반, 위반 사항에 대해, 법규 위반 사항에 대해서 이제, 어, 주로 이제 신고를 받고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지금 기술 개발 필요성인데요.
네.
어, 제가 그걸 정확하게 몰라서 그런데 지금 이게 결국은 교통 위반 차량들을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이제 쉽게 걸러내겠다라는 게 목적이잖아요.
네네네.
자, 여기서 경찰과 도로공사의 업무 범위에 대해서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 이 도로공사에서도 그 위반 차량을 검출해서 그것들을 경찰에 넘기고 해야 되는 업무가 있나요? 아니면 도로 관리는 도로공사에서 하고 보통 위반은 경찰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게 우수 기술로 되면은 현장 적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이게 업무 범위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예. 일단은 물론 그 고속도로나 국도에서의 어떤 실선, 진로 변경, 지금 고속도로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 이제 진로 변경 위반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뭐 중앙선, 아, 중앙선은 이제 국도에 이제 국한된 거고요. 주로 이제 대부분 진로 변경 위반 쪽이 이제 많이 발생을 하는데, 그런 경우는 물론 경찰청에서 주로 이제 단속을 시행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최종적으로 좀 적용시키고자 하는 부분은 고속 이제 도로공사의 어떤 씨씨티비 쪽에 촬영되는 영상을 에이아이로 해서 위반 사항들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게 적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제안한 기술을 해서 그럼 도로공사에서 적발 차량, 적발을 할 수 있는 차량들을 뽑아서 정보를 경찰청에 넘기는 것을 지금 제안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일단은 고속도로의 상에서는 관리할 수 있는 주체가 도로공사이기 때문에 일단
예. 현재도 그러면 도로공사에서도 적발 차량을 정보를 뽑아서 경찰청으로 넘기고 있나요?
지금 현재 도로공사 프로세스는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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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으로 잘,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저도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네.
그 에이아이 학습 모델 나온 그 페이지 한번 가주실래요?
네네네.
절대 이 기술을 폄하하거나 뭐 blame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네네네네.
실제로 활용을 더 높이려면 중요한 것이 이 보통 교통법규 위반하는 차량이 차선 변경을 하거나 하는 게 이제 점선에서 안 하고 실선에서 하거나 그다음에 좌측 깜빡이나 우측 깜빡이를 안 켜고 하거나 이런 거잖아요.
네, 실선에서, 예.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좀 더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이 이 사실은 object detection하고 뭐 객체 인식하고 이런 거는 많이 지금 일반화가 돼서 전혀 폄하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어려운 기술이 아닌데 아와소프트에서 이거를 핵심 기술로 해서 나중에 좋은 모델로 가져가려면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이 그런 깜빡이 신호에 대한 인식, 그 다음에 어, 비가 오거나 뭐 이런 어, 조, 조도가 안 좋을 때 학습을 시키는 그런 성능을 검출하는 데 노력.
네, 맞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모델 성능을 지금 어떤 정량화된 성능 평가를 하거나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기술 개발에 대한 내용이 전혀 발표가 안 돼서 그런 걸 한번 여쭙습니다.
음, 일단은 예, 저기 평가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현재 그 깜빡이라든지 이제 그런 걸 저희가 탐지도 이제 하려고는 하고 있는데, 일단은 경찰청 쪽에서도 일단 그거는 지금 현 상태에서는 약간 좀 어렵지 않겠냐라고 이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번, 이제 법규 위반 사항이 지금 진로 변경하고 중앙선 침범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두 개, 두 가지 형태로 일단은 이제 기술을 개발을 한 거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뭐 비 오는 날, 흐린 날, 안개 낀 날에 대해서도 충분히 저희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기술을 거기에다가는 아무래도 저희가 생각, 지금 생각하고 있는 기술은 에스알간을 이용을 해서 네.
네, 그래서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은데 현실적으로 이걸 이용하려면 이제 그런 쪽에 대한 소프트웨어적으로 성능을 평가하는 데 노력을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예, 매우 좋습니다.
네, 아직 뭐 저희가 이제 기초기, 예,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예, 예, 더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